안녕하십니까. 매일 먹는 약선 요리의 여산입니다. 예, 오늘은 이 모듬 해초를 가지고 해초 샐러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의 이 해초 샐러드를 이용해서 해초 비빔밥을 만들어서 드실 수도 있고, 소면을 삶아서 해초 비빔국수를 만들어서 드실 수도 있습니다. 이 해초들은 요즘 들어서 판매되는 것들은 대부분 다 염장을 해서 판매를 하죠. 그런데 이게 이제 이 해초를 살펴보면 꼬시래기도 들었고 미역도 들었고 다시마도 들었고 여러 가지 해초들을 채 썰어서 소금에 염장을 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사시사철 드실 수도 있게 되어 있습니다. 해초들은 그 성질이 조금 찹니다. 차서 고추장이나 고춧가루들을 이용해서 그 찬 성질을 중화시켜서 어떤 체질의 사람들도 드실 수 있도록 오늘 만들어 봤습니다. 이 해초는 요오드나 철분이나 칼슘 등이 많아서 혈액순환에도 좋고 성장기 어린이들에게도 좋습니다. 또 식이섬유가 많아서 변비가 있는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식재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또 가격도 참 저렴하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해초 샐러드를 많이 드시고 건강하게 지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
예, 오늘 또 저를 도와주실 황일미 선생이 나왔습니다. 인사드리세요.
안녕하세요.
예, 황 선생, 오늘은 해초 샐러드를 만들어 봅니다. 해초 초무침이라 하기도 하고 샐러드라고 하기도 합니다. 자, 우선 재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모듬 해초가 400g이고요. 양념장 재료로서 고추장이 반컵, 고춧가루가 1큰술, 다진 파가 1큰술, 생강가루가 1큰술, 생강가루가 한 작은술입니다.
매실청이 3큰술, 간마늘이 1큰술, 식초가 3큰술, 통깨가 1큰술, 액젓이 1큰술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혹시 레몬이 있으시면 레몬즙을 반 개 정도 짜 넣으시면 더욱더 상큼한 맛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황 선생, 우선 초고추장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고추장이 반 컵이고요. 고춧가루가 1큰술이고요. 다진 파가 1큰술, 생강가루가 1작은술, 매실청이 3큰술, 간마늘이 1큰술, 식초가 3큰술, 레몬이 반 개, 통깨가 1큰술을 넣어서 초고추장을 만듭니다. 이 초고추장은 다양하게 쓰입니다. 해초 샐러드뿐만 아니라 어떤 형태의 초장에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자, 초장이 다 만들어졌기 때문에 항상 고춧가루가 들어가는 이런 소스의 경우에는 고춧가루가 조금 불려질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쓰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볼에 황 선생 해초를 한번 담아 보실까요? 해초는 물기를 꼭 짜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초고추장을 모두 부으세요. 이 분량은 이 해초, 모듬해초 400g에 딱 맞는 분량의 이 초고추장입니다. 자, 그릇에 묻은 건 그냥 버리지 마시고 해초로 깨끗이 닦으세요. 아깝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 하셔서 골고루 묻히세요. 자, 그렇게 하시면 완성이 되었습니다. 완성 접시에 담으셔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모듬 해초 초무침, 해초 샐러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이 해초 샐러드는 특히 여성분들에게 참 좋은 식품입니다. 보통 갑상선의 문제는 요도 부족으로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요도가 많은 해초 샐러드 많이 드시고 건강한 시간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저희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